이상윤이 사랑합니다. 지금 방에서 혼자 심심하죠? 미안해, 혼자 두게 돼서. 음, 부탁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다름이 아니라 살을 좀 <laughs> 빼야겠어. 살을 좀 빼야 돼, 이 사람아. 알았지? 자기 건강을 위해서 살 빼야 돼. 그래야 우리 함께 오래오래 같이 살지. 뺄 거야, 안 뺄 거야? 대답 한번 해봐. 한 번 더. <laughs> 나 이렇게 밖에 나왔어도 항상 자기 생각만 나. 어, 지금 물건 들어올 때가 돼갖고 기다리고 있거든. 음, 보고 싶고 사랑하고 자기 먹기 모르는 그런 바보가 돼 있으니까 어떡하냐. 힘들어도 웃음 잃지 말고 우리 좀만 더 힘내. 뭐 힘낸다 해서 뭐 자기 몸이 건강하게 좋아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우리 이쁘게 더 남들보다 이쁘게 조금 더 이쁘게 그렇게 살자. 서로 도와가면서 알콩달콩. 음, 우리는 따라해봐. 우리는 뭐 천생? 뒷말은 자기가 해야지. 우리는 천생? 그렇지. 울지 말고 독해지고 마음 약하게 먹지 말고 그리고 힘냈으면 좋겠어. 자기한테 바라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 알지? 그냥 웃음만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. 사랑해. 이상윤이. 음, 가진 것 없는 나한테서. 에휴, 하지만 나는 어, 약속을 하는 거 알지? 내가 약속 하나 할 줄 아는 건 그거야. 다른 걸로 속 안 세게요. 여자 문제나 뭐 다른 걸로. 항상 항상 붙어 있는데 뭐 우리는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하지도 말고. 알았지? 빨리 집으로 <coughs> 빨리 끝나서 집으로 가야 되는데. 좀 이따 보자. 사랑해.